수족냉증은 단순하게 손발이 차가운 것뿐만 아니라 전신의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무너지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나타난 표면적인 결과물입니다. 우리 몸의 전신의 원인을 찾아서 근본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도우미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유독 손발이 차서 고민인 분들 계신가요? 추운 겨울철뿐만 아니라 한여름에 30도가 넘는 무더위에도 손과 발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시리고 또 주무실 때는 수면 양말을 신어야지 주무실 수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수면 양말을 신으면요, 또 땀이 나서 깨거나 답답하고 무좀에 걸리기도 하죠. 제 환자분으로 오셨던 한 분은요, 체격이 건장한 남성분으로요, 외제차 영업사원을 하는 분이었어요. 이 고객분들하고 만나서 악수를 하게 되면 맨날 손이 왜 이렇게 차냐, 어디 아프냐고 묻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 고객을 만나기 무섭다고 찾아온 분도 계셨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 증상의 특징과 한의학적인 원인, 치료 방법, 도움이 되는 꿀팁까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먼저 해주시면 시작할게요. 제가 오랜 진료 경험상 환자분들을 진찰해보면 이 수족냉증 환자분들은 손발만 시리신 게 아니라 공통적으로 호소하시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많았어요. 위장 기능으로는 배가 차갑고 배탈이 자주 나고 잘 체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여성분들의 경우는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이 심한 분이 많았고 냉대하가 있거나 심지어 난임으로 고생하시는 분도 많았어요. 신경계 증상으로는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자주 있으시고 불면증이 있고 앉았다 일어날 때 핑 도는 기립성 저혈압 증상이 있는 분들도 있었고요. 또 면역력으로는 몸이 늘 무겁고 피곤하시고 감기에 자주 걸리고 오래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몇 가지에 해당하시나요? 지금 말씀드린 이 수족냉증과 함께 동반되는 증상들은 그럼 왜 나타나는 걸까요? 네? 네, 맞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래요. 이 심장에서 37도 가까이 이 심부 체온으로 따뜻하게 데펴진 혈액을 큰 동맥혈관을 통해서 강력한 힘으로 각종 장기를 거쳐서 손끝, 발끝까지 보내주면 이 손끝, 발끝에서 정맥혈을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줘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말, 그럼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설명할까요? 한의학적으로는 상열하한증이라고 요약할 수 있어요. 평상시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하체는 따뜻하게, 가슴과 머리, 상체는 서늘한 게 건강하다고요. 네, 이게 정상 상태인데요. 하체가 따뜻해야 소화도 잘 되고 여성분들은 자궁과 난소도 건강해지고 손발도 따뜻해집니다. 또 상체는 서늘해야지 잠도 잘 주무시고 어깨도 안 뭉치고 원인 모를 두통이나 어지럼증도 안 생기고 마음도 편안해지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증상처럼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요, 몸의 위, 아래 열분포가 바뀌어 버리게 됩니다. 이를 상열하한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상체에는 열이 뜨게 되고 상체로 열이 뺏긴 만큼 하체는 차가워지게 됩니다. 상체로 열이 몰리게 되면요, 뒷목이 당기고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잠도 깊이 못 주무시고 불안하고 우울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속이 냉해지면요, 위장 기능이 떨어져서 소화도 안 되고 여성분들은 자궁에 문제가 생기고 또 수족냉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럼 한의원에서는 수족냉증을 어떻게 치료할까요? 수족냉증 치료의 핵심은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이 상열하한증을 치료하는 건데요. 이를 수승화강이라고 합니다. 속은 따뜻하게 해주고 상체에 쌓인 화와 열을 내려주는 한약을 개인 증상에 맞춰서 처방합니다. 또 위장 증상이나 다른 자율신경 실조증 증상 완화를 위해서 일주일에 두세 번의 침치료를 병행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수족냉증 완화를 위해서 댁에서 할 수 있는 도움되는 생활습관 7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반신욕입니다. 다만 땀을 너무 흘리시면 진액이 빠지면서 기력이 떨어지고 위로 더 열이 솟을 수 있으니까 반신욕 하시는 시간은 3, 40분을 넘지 않게 하시고요. 반신욕 하실 때는 양팔을 바깥으로 빼놓으시는 게 좋아요. 팔 부근에서 열 발산이 원활해지고 급격한 체온 상승을 막아줄 수 있거든요. 혹시 상열 증상이 심한 분들은요, 반신욕을 힘들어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족욕으로 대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신욕이나 족욕은 일주일에 3, 4회 이상 자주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수족냉증에 도움이 되는 지압 혈자리 알려드릴 텐데요. 소부혈입니다. 이 소부혈은 침을 놓으면 아프면서도요, 손바닥이 뜨거운 느낌이 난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심장의 기운을 조절해서 화를 내려주고요, 불면, 두근거림, 답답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소부혈의 위치는요, 손바닥에서 주먹을 살짝 말아주었을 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손가락이 닿는 사이에 움푹 파인 곳입니다. 두 번째 용천혈은 흔히 알려져 있죠. 남성 정력에도 좋아서 옛날에 짓궂은 친구들이 새 신랑을 거꾸로 매달아 놓고 발바닥을 때렸던 그 혈자리입니다. 신장 경락을 자극해서 정맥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요. 특히나 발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용천혈은 발바닥에서 발바닥을 살짝 오므렸을 때 앞부분에서 가장 쏙 들어가는 곳, 발바닥에서 앞에서 3분의 1에 위치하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전중혈인데요. 이 전중혈은 양 유두 사이에 푹 파인 곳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기가 모이는 곳으로 스트레스를 잘 풀어주고 체기를 내려주는데도 효과가 좋습니다. 한 혈자리당 15초에서 30초 이상 자극해 주시고 하루에 10번 이상 반복해 주세요. 세 번째는 손목, 발목을 위아래로 까딱까딱 해주기입니다. 손목과 발목을 위아래로 까딱까딱 30회 정도 반복해서 자주 해주세요. 그리고 이럴 때 손은 또 쥐었다 폈다를 함께 반복해 주세요.
이 말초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서요, 손 발끝까지 혈류를 원활하게 보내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계피차와 생강차 마시기인데요. 이 계피는 여성분들 자궁과 하체가 냉할 때, 몸이 시릴 때, 또 감기로 몸에 한기가 들었을 때 좋고요. 이 생강은 제가 여러 번 다룬 적이 있죠. 입덧이 있을 때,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 또 담적병 증상에까지 도움이 되게 하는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한약재입니다. 생강에 대한 영상은요, 상단 링크를 한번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계피와 생강은요, 둘 다 약성이 따뜻한 한약재인데 몸을 너무 덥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대추를 함께 넣으시면 약성을 어느 정도는 중화시켜 줄 수 있어요. 생강차에 대추를 넣으시거나 계피차에 대추를 함께 넣어서 끓이시면요, 영양 보충도 해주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이 생강과 계피는요, 평상시에 생강과 계피를 드셔서 속이 쓰리거나 여기에 대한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조심해서 드시거나 안 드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찬 음식과 찬 음료를 피해라입니다. 음식을 드실 때도요, 막 냉장고에서 꺼낸 반찬이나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조금 상온에 두시거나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드시는 게 좋고요. 특히나 이 젊은 여성분들은 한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물처럼 마시는 걸 제가 많이 보게 되는데요. 커피, 물론 이 카페인 성분 때문에 안 드시는 게 더 좋지만요, 커피를 드시더라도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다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더운 여름철에는 시원한 생맥주 많이 드시는데요. 수족냉증 있는 분들은 물론 음주 자체를 피하시는 게 더 좋겠고, 술을 드셔도 이 도수가 낮은 맥주보다는 소주, 소주보다는 양주가 더 낫습니다. 여섯 번째는 무리한 다이어트 안 하기입니다. 이 특히나 수족냉증 있는 젊은 여성분들 보면요, 이 무리하게 굶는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굶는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 뭐 드시는 칼로리가 적어지니 당연히 에너지원이 없어서 손발이 차갑게 되고요. 또 지방이 빠지면서 보온 기능이 떨어지고 우리 몸의 에너지를 저장하는 근육량까지 빠지기 때문에 체온 유지 능력도 떨어지고 면역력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또 다이어트로 인한 스트레스는 상열하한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이어트가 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너무 굶지 마시고 속도 조절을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는 하체 근력 운동하기입니다. 이 수족냉증 환자분들 제가 진찰하고 관찰해 보면요, 80% 이상은 허벅지와 종아리, 하체 근육이 부실한 경우가 많았어요. 하체 근육이 튼튼해야 말초의 정맥혈을 강력한 힘으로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서 다시 따뜻한 혈액을 말초로 되돌려 보내줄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운동하신다고 해서 제가 헬스클럽에서 옆에서 가만히 보면요, 유산소 운동만 하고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하체 운동, 그 중에서도 맨몸 스쿼트 운동 추천드립니다. 제 말 들으시고요, 바른 자세로 15번씩 하루 3세트 한 달만 해보세요. 손발도 따뜻해지고요, 뱃살까지 쏙 빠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의 원인이 한의학적으로는 전신질환인 상열하한증이고, 이 상열하한증을 치료하기 위한 치료 방법과 또 생활수칙 7가지, 반신욕, 지압 혈자리, 손목 발목 운동, 계피 생강차 드실 것, 찬 음식과 음료수는 피하실 것, 또 무리한 다이어트는 하시지 않는 게 좋고 하체 근력 운동하실 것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요, 손발이 따뜻해지시고 손발뿐만 아니라 전신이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긍정적인 댓글은요, 영상 제작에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